안녕하세요, 홍서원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그 dotnet Core, ASP.NET Core로 어, 음, 대략적인 그 인증 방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살펴봤었는데, 오늘은 조금 어, 그쪽에서 벗어난 다른 좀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 뭐 오늘은 주로 이제 만약 지금까지 이제 C샵을 지금 배우시거나 아니면은 지금까지 C샵으로 작업을 그 dotnet 쪽에서 해보셨으면 주로 윈도우 서버에서 작업을 해보셨을 텐데, 아니면 윈도우 클라이언트라든지 어, 보통 어, 보통 그 서비스 앱이라고 부르는 것들, 리눅스에서는 데몬 앱이라고 부르죠. 데몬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어, 닷넷에서, 그러니까 C샵 지금 dotnet Core로 어떻게 그러면은 리눅스에서 돌아가는 데몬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가 해서 어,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 알아봤었고요. 어, 좀 확인을 해보니까 어, 누겟에서 어, 보시면 도구 속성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그래서 dotnet Core로 어, 리눅스에서 돌아갈 수 있는 데몬 앱을 만들려고 하면 어떤 걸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하셨을 때, 어, 이 피터 코타스라는 이 분이 만드신 것 같아요. 어, dotnet Core Window Service라는 어, 그런 어, 모듈을 만들어서 지금 어, 누겟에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 프로젝트 유알엘 한번 들어가 보면은 어, 보시면은 어, 마이크로 서비스 목, 제공 목적으로 뭐 만들어 놓은 그런 이제 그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인데, 어, 기존에 윈도우에서 작성하던 그 서비스 앱이랑 뭐 비슷하게 동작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련해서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이것을 뭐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확인해 보지 않겠고요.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dotnet Core Window Service라는 부분을 NuGet에서 찾으셔가지고 설치를 하시고, 어, 먼저 기본적으로 만들 때는 그냥 .NET 콘솔 어플리케이션으로 dotnet Core 콘솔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쪽에서 어, 이런 식의 코딩을 해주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서비스 타이머라는 이제 instance를 generic으로 받아서 작동을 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를 선언을 해줘야 되는데 어, 보시는 바와 같이 config default name이라고 되어 있고 이 default name 서비스에서 서비스 config을 설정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service factory에서 선언, 그러니까 돌아가야 될 서비스 서비스를 반환해주고 그 다음에 이 서비스 시작하는 onStart, onStop 그 이벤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뭐 에러를 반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윈도우 서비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셨으면은 그 부분과 동작하는 부분은 흡사하게 어, 구동되도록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진입부는 이런 식으로 선언하고, 그러면 서비스 실제 서비스가 동작해야 될 부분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 마이크로 서비스하고 아예 마이크로 서비스를 상속을 받아서 어, 이 클래스를 구현을 하게 되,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로그를 남길 이런 파일을 선언을 하고, 그리고 뭐 public start, 어, public void start에서 이 start 이벤트 부분이 되게 그 이벤트에서 실행되는 이제 호출될 대 부분이 되겠고요. 이 stop은 이제 멈춰졌을 때 어, 호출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반복되는 이제 로직을 구현을 하면 되겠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본적인 이제 어, 동작 방식에 따라서 어, 그 예제를 그대로 어, 해놨는데 여기서 send mail test라고 해가지고 MailKit이라는 또 모듈이 있습니다. MailKit하고 그 연동을 해서 메일을 발송할 수 있는 부분을 어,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MailKit 잠깐 더 추가해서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반복적으로 실행되어 되어, 되어야 할, 아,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 안에서죠. 이 부분 안에서 반드시 이 부분 안에서 반복적으로 실행되어야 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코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stop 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제 뭐 이쪽에서 stop log 뭐 따로 남기시면은 뭐 그런 식으로 처리하셔도 되시겠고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아주 간단합니다. 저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기본 이 기본 set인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코딩을 하시고 이 스타트에서 반복적으로 실행해야 할 타이머를 주고 이쪽에서 뭐 별도 instance를 생성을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돌리시던지 뭐 어떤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 소스 상에서는 메일 테스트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ailKit이라는 또 어, 작업하다 보면 주로 반복적으로 batch 작업해야 될 게 뭐 인사 연동이라든지 아니면 메일을 보낸다든지 뭐 요즘에는 뭐 어플리 그러니까 모바일 쪽 어플리케이션 관련해서 push 서비스를 보내는 그런 뭐 부분들이 있겠고, 아니면은 어떤 데이터 연동을 위해서 어떤 주기적으로 결합해야 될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주고받을 때 그런 부분의 처리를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MailKit이라는 거를 통해서 메일 연동하는 부분으로 작성을 해놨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MailKit이라는 그 이것도 그 NuGet 라이브러리죠. 그 NuGet에서 받을 수 있는 라이브러리인데 어, 이 MailKit이라는 걸 보시면은 dotnet Core에서는 현재는 SMTP 클라이언트를 별도로 지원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full dotnet Framework에서 제공해주는 SMTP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일단은 어, 이것을 만드신 분이 이제 MailKit이라는 걸로 해서 어, 메일 보통 제공해 줄 수 있는 메일 그 프로토콜을 어, 거의 다 지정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SMTP, 팝쓰리, IMAP 이런 거를 다 주고받을 수 있고요. 이런 식 어 그래서 이것도 뭐 소스는 특별히 뭐 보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냥 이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잠깐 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지금 테스트 소스에서는 Gmail을 이용해 가지고 되어 있는데요. 어, 보시는 것 같이 그냥 에스엠티피랑 뭐 그런 메일 주고받는 게 뭐 뻔하니까 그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my message라고 해가지고 어, 메시지에서 이제 from to 지정하고 subject 어, 타이틀 쪽이죠. 타이틀 쪽에서 이제 그 부분을 하고 어, 메시지 body 부분에서 이제 텍스트로 보낼 것인가. 그래서 text part에서 plain 해가지고 바로 텍스트로 보낼 수도 있고, 어, 아니면 그 body builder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body builder를 이용해 가지고 어, 엑스엠엘이나 텍스트를 선택적으로 어, 각, 어, 작성을 해서 보낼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해서 만약 뭐 하시면 되겠고, 더 이제 어, 자세한 사항은 MailKit에 있는 이 reference 참고할 수 있는 그, 페-, 그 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실제 전송할 때는 에스엠티피 클라이언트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어, 이 connect 해서 지메일 주소랑 에스엠티피 주소랑 포트 번호 그리고 에스에스엘 on connect로 선언을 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예제화 되어 있는 게 똑같고요. 이 authenticate라고 해야 되겠죠? authenticate. 그래서 보내서 사용하는 계정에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고 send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음, 뭐 특별히 이거에 대해서 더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대로 양식대로 어, 어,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 어, dotnet core로 이제 그냥 메일 그 전송하는 게 없었지만 이 MailKit이라는 걸 이용해서 보낼 수 있다. 이 정도만 일단 확인하시고, 이거에 대한 뭐 각종 설명은 어, 관련도, 관련 그 GitHub 페이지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참조하셔가지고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되어 있는 예제는 그냥 단순히 에스엠티피로만 전송하는 걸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지원해 주는 것도 뭐, 어, 모바일 쪽에서도 되고, 그리고 닷넷에서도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음, 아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그러니까 MailKit, MailKit 이, 이쪽에 보시면은 뭐 아실 텐데, MailKit은 MailKit대로 뭐 장점을 갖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뭐 기존에 그 닷넷에서 그냥 보내던 그런 거에서 빠르, 매우 빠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음, 그래서 각종 이제 지원 양식이 이런 식으로 어, 나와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뭐 상당히 어, 지금 dotnet core의 메일을 기, 그 에스엠티피 클라이언트를 기본 지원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거 쓰는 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테스트 해본 걸로도 뭐 상당히 괜찮게 네, 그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정확히 수신 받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짧게 짧게 데몬 앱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렸고요. 어, 그리고 실제로 이것을 리눅스에서 설치해서 해봐야 될 텐데, 어, 아마 다음 시간, 그러니까 다음 시간이나 아니면 차후에 시간 따로 되면은 리눅스 우분투를 직접 깔고 어, 한번 실행하는 그 모습까지 한번 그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소스 설명만 해드린 걸로 하고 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